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수능 영어 대비 EBS 수능 특강 우리 영어 독해 사 강의 삼 번 삼 번. <laughs> 자, 윗글의 소재는 아, 머리 아파, 아, 머리야, 왜 이렇게 복잡해 이거, 아, 모르겠다 라는 소재 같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능 특강에 매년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소재인데, 자, 선택사항이 너무 많은 문제, 그래서 too many options 혹은 뭐 choices라는 소재 같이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너무 이거 식상해서 이런 건 잘 안 나오죠, 우리 모의고사나 혹은 수능에는. 자, 그래서 답은 여기 too much choice, 너무나 많은 선택이란 것은 자, is overwhelming. 그래서 감당이 안 된다. 아, 감당이 불감당이다. 자, for 누구에게? 자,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에게. 그래서 첫 번째 동사 단수 is 썼고요. 자, 두 번째 result의 동사 자, too much choice는 넣고요. 너무나 많은 선택은 result in 결과를 불러일으키는데 customers 그냥 명사로 끝냈습니다. 소비자를 불러온다. 자, 그래서 부연 설명으로는 who 복수예요. 아까 소비자들. 그래서 여기도 색깔 조금 다시 바꿔서 이렇게. 자, 이 소비자들을 해서 주격 관계대명사 이렇게 묶어서 넣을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두 줄을 묶은 다음에 customer를 넣으면 머리가 아프니까 어떻게 이 소비자들은 바로 은는이가로 만들어서 주격 관계대명사 are 들어갔고요. 이 소비자들은 are less satisfied with, be satisfied with에 less가 삽입됐죠. 덜 만족되어지는데, 자, with the shopping experience. 자, 하면은 이 쇼핑의 경험으로 아, 그러니까 불만족스러운 경험을 가지게 되는데, 자, which는 전체 사실 팩트로 잡아요. 자, 이러한 사실이, 자, which, 자, ultimately 하게, 궁극적으로 hurt의 삼 인칭 단수 처리한 건 앞에 전체 이러한 상황이 라는 단수 팩트로 잡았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다치게 한다는 말은 여기서는 어떻게 나쁘게 만드는데, 자, retail profitability를, 자, profitability 하면은 수익성을 아, 다치게 한다는 이상하니까 낮추게 된다. 훼손시킨다. 자, 그래서 선택이 많으면 어떻게 수익성이 결국에 떨어질 수도 있다. 자, 이렇게 들어갔고요. 자, consider 명령문의 동사 원형, 실제 주어는 you가 생략됐고요. 동사 원형이 들어가는 이유는 명령문은 강하잖아요. 강하니까 우리 조동사 must, have to, should가 생략되고 동사 원형으로 잡습니다. 자, 한번 고려해봐라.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자, customer 고객인데 자, who도 이렇게 바로 넣을게요. 이 고객이 원해요. 자, product 제품을 자, to relieve 하기 위해서의 뜻의 to부정사 부사 목적으로 완화시키기 위해서 her cold symptoms를 그녀의 감기 증상들을. 자, 그래서 예시 들었고 자, first 첫 번째로 she 감기 걸린 여자는 자, has to decide, has to 의무. 자, 뒤에 동사 원형. 자, 결정해야만 하는데 자, 결정하다는 우리가 목적어를 필요로 하죠. 그래서 우리 목적어로 필요하니까 명사 처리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까지 전체가 묶여서 where to stop 어디에 아 where to stop이 아니고 shop이죠. <laughs> where to shop 어디서 어, 쇼핑해야 되는지를 절로 바꾸면 여기서를 to를 조동사 should로 바꿔서 자, where she should shop.
자, for such a product. 자, 그러한 제품을. 자, 제품이란 말은 그러한 제품이 나왔으니까 여기서는 순서 문제로 내면은 자, relieve her cold symptoms 하는 product를 어디서 쇼핑해야 할지를 목적어 to부정사 결정해야 되고요. 자, 그래서 또 예를 들어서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여기서는. 자, over the counter는 우리가 처방전 없이 살 수 있는. 자, 우리나라가 약간, 우리나라도 좀 많이 바뀌었죠. 요즘 뭐 편의점 가서 살 수 있는 거죠. 우리가 over the counter 혹은 의사 처방 없이도 살 수 있는 약들을 우리가 over the counter. 자, 그러한 약품들은 자, are now 지금 commonly 흔하게 자, 부사가 자, available 형용사 수식해주고 있고요. 자, 흔하게 사용 가능하다. 자, in a variety of locations에 자, 다양한 위치에서. 자, 그래서 ranging 하는 자, 앞에 나오는 자, 여기서 나오는 어, 그래서 얘들 수식해주고 있어요. 의약품들. 그래서 범위가 그래서 앞에 나오는 의약품의 성질을 나타내니까 현재 분사. 자, 이거는 발음이 어려워서 안 읽겠습니다. 괜히 틀렸다 쪽팔리니까. <laughs> 자, 그래서 범위가 from A to B로 갔죠. 자, A로부터 자, B까지 가는 해서 to 여기까지. 자, 그래서 hotel gift shop. 그럼 호텔에 있는 선물 가게에서부터 자, 그리고 저 convenience stores. 그럼 편의점에서부터 자, to 어디까지 가냐면 drug and grocery store까지 약국이나 식료품 가게까지 간다. 자, 그래서 조금 내려가서 자, once는 약간 if절의 느낌으로 해석해요. 한번 뭐뭐 하기만 하면 수로 컴마 찾아갖고 여기까지 가요. 자, 한번 she 아까 감기약 찾던 여자죠. 자, has chosen. 에서는 현재 완료용법에 어, 한번 뭐뭐 하면은 완료용법으로 잡아왔어요. 한번 끝내면 선택을. 자, 가게래. 자, 어디서 살지 가게에 대한 선택을 끝내면 아까에서 she가 단수 has 들어갔고요. 실제 주어는 she가 생략됐고 단수 다시 is로 들어갔어요. 자, she is standing 하는 중이에요. 그럼 서서 있는 중이야. 자, in front of shelf. 어, 또 shelf는 선반 앞에 어, 엄청나게 많은 선택이 있겠죠. 선반에 우리. 자, 다 다시 또 customer faces. face에서는 동사로 직면하는, 얼굴을 맞닥뜨리는. 그래서 고객이 직면하는데, 자, 어, a dizzying array of products를. 자, dizzy는 어지러운 뜻이고요. dizzying이 분사구조로 썼고 array 수식해주는 현재 분사로 썼어요. 어지럽게 만드는, 골아파지는 자, 배열의 제품들을. 어, 굉장히 많단 말이겠죠. 그래서 from the variety brands 하면 다양한, 여기서도 빈칸을 몇 개 낼 수 있고 선택이 많으니까 브랜드들로 붙어오는. 자, 그러면 with 어떠한 또 브랜드냐면 with broad spectrum 넓은 범위의 of ingredients 재료를 가진. 예를 들어 우리 뭐 이부프로펜 뭐 뭐 무슨 뭐 타이레놀 혹은 뭐 뭐 우리 뭐 있죠? 어, 여러 가지 제품, 그러니까 약만 해도 어떤 약이지 우리 감기약 종류가 굉장히 뭐 판피린도 있고 뭐 굉장히 많죠. <laughs> 우리 저 브루펜도 있고 뭐 여러 개 있습니다. 지금 다양한 범위의 재료들로부터 오는. 그러니까 우리 의학 전문가가 아닌데 이거 다 살펴보면은 뭐 각각 우리가 나오는 얘들에 대한 어, 부작용도 틀리고 어, 골치가 아프죠, 맞죠?
자, even 심지어 within a particular brand 하면 어떠한 특정 상표 아래에서도, 예를 들어 무슨 무슨 제약 무슨 제약 있잖아요. 이러한 제약 회사 안에서도 자, she can choose, 그녀는 선택할 수가 있는데 제품들을. 자, 대시 또 목적어의 product에 대한 부연 설명, 뒤에 vary가 동사예요. 그래서 아까 product가 복수니까 그래서 관계대명사 주격에 얘도 복수, various에 es 붙이면 안 된단 말이죠, 여기서. 자, 이 제품들은 다양한데 자, in 첫 번째가 전치사의 목적어로 이렇게 들어갔어요. 자, when they should be taken. 그래서 they가 말하는 건 약이에요. 이 약이 언제 should be pp 조동사 be 동사 아, 수동으로 써갖고 언제 먹어줘야 되는지 taken. 자, 그리고 how. 그래서 색깔을 좀 바꿔놔야 되겠네. 자, 어떻게 자, they 이 약들이 can be taken 먹어질 수 있는지. 예를 들어 갖고 뭐 식후에 한 알, 뭐 식후에 두 알, 뭐 하루에 두 번, 뭐 이런 거 있죠. 자, 그리고 what symptoms 어떠한 증상이 자, they treat 그들이 치료하는지. 예를 들어서 뭐 인후통, 콧물, 감기, 뭐 두통 다 틀리단 말이죠. 얘들이 같은 제품, 같은 회사에서 나와도. 자, 그래서 ironically 하게도 역설적으로 all this 자, 모든 이러한 상황들은 자, is enough 하다, 충분해요. 뭐가 충분해? 그래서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충분하다는 형용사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해주니까 자, 형용사 수식의 부사용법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to부정사 부사의 뭐 판단 근거의 부사라고 해도 똑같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내가 형용사에 대한 부연 설명이 제가 가장 편해요. 자, to make, make에서 사역동사겠죠, 당연히. 자, 뭐 목적어인 healthy person이 자 하면서 목적격 보어 여기에 다시 형용사로 ill하고 뭐 일리 이따위에 부사가 들어갈 수 없다, 오형식 구조니까. 자, 만드는데 건강한 사람을 아프게 만들 정도로 아, 내 씨가 병을 치료하러 왔다가 두통만 더 생겨서 가네, 이렇게 된단 말이죠, 우리. 어, 머리 아파 죽겠어, 나 안 할래 이제. 자, 그래서 다시 자, 여기가 그래서 빨간색 여기 네모칸 있죠, 여기. 자, 여기가 자, 답이었고요. 자, too much choices. 여기 너무 쉽게 나왔으니까 뭐 누구나 맞출 수 있던 문제라고 생각됩니다. 아, 주제구문 다시 보면 너무나 많은 선택은 감당이 불감당인데 많은 사람들에게. 자, 그리고 이러한 너무나 많은 선택이 결과를 불러일으키는데 고객을, 이 고객이 만족이 덜 되게 되는데 쇼핑 경험에 있어서 자, 이러한 상황이 궁극적으로 우리가 낮추게 되는데 뭐 자, 소매의 수익성을. 그러니까 너무나 선택이 많아도 어떻게 수익성이 떨어진단 말이겠죠, 우리가. 그래서 선택사항이 너무 많은 문제. 그래서 too many options는 고객의 면에 봤어도 어떻게 고객을 골아프게 만들고 그리고 수익성의 문제에 봤을 때도 우리가 소매의 수익성을 떨어뜨릴 수가 있다. 어, 이런 소재 같이 한번 분석해 봤습니다.
자, 사 강 정도 오니까 우리가 일, 이, 삼 강에 비해서 사 강에 좀 일 번, 이 번, 삼 번 전부 다 조금 쉬운 지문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맞죠? 우리가 너무나 어려운 지문들로 도배쳐 놓으면은 애들이 공부하다 지칠까봐 보통 앞에 부분이 조금 어렵고 중간에 부분이 좀 쉽고 마지막에 조금 더 어려운 부분 다시 나오고 항상 우리가 수능 특강은 이런 구조로 편집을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사 강부터는 좀 쉬운 지문이 계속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이미 저는 분석은 끝내긴 했습니다. 근데 기억이 안 납니다, 순서가. <laughs> 자, 여튼 자, 제가 다시 한번 살펴보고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타이핑을 이렇게 다시 쳐갖고 어, 추가 설명이나 부연 설명 고쳐갖고 세 번째 링크에다가 걸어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 강 삼 번은 여기서 우리 마무리 짓고 우리 사 번에서 공부를 다시 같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